아, 답답해. 한국에서는 딱 하루면 된다고.
너 한국에 다녀오더니 왜 이렇게 신경질적이야? 그렇게 한국이 좋으면 평생 한국에서 살아.
여기 중국의 한 가정집에서 엄마와 딸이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중국어 교사 생활을 하던 딸이 방학을 맞아 중국으로 휴가를 왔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본 딸이 한국에 가서 신경질이 늘었다면서 엄마는 하루빨리 딸이 한국으로 가길 기도하는데요. 과연 이 가족은 화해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평생을 중국에서 살아온 부부예요. 남편과 저는 둘 다 교사라서 중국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삶을 살아왔어요. 하지만 정적이고 차분한 성격인 남편과 저와는 달리 저희 딸은 항상 새로운 것을 좋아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아이가 클 때는 얘가 유난이고 별나다는 생각에 힘들기도 했지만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다고 그런 성향을 말릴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딸이 아무 연고도 없는 한국으로 가겠다고 했을 때 썩 내키지는 않았지만 내버려뒀어요. 왜냐하면 딸은 어릴 때부터 컨트롤이 안 되는 자유로운 영혼이었거든요. 워낙 호기심도 많고 하고 싶은 게 많은 아이라서 어떻게 아이를 올바르게 기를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딸과 약속을 했어요. 저희 부부의 뒤를 이어 사범대학교에 합격하면 대학생활부터는 완전한 자유를 주기로 했죠. 그 말을 들은 딸은 공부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평소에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원하는 성적을 꼭 달성하더니 놀 때도 내일이 없는 아이처럼 놀았죠. 결국 약속대로 사범대학교를 졸업해서 삼 년 전에 남편과 제 뒤를 이어서 교사가 되었어요. 고분고분 착하기만 한 딸은 아니었지만 자기 몫은 늘 해내는 모습에 믿음이 가더라고요. 딸이 한국에 가기 전까지는 한국에 대해 잘 몰랐어요. 그치만 제가 생각하기에 위험한 나라는 아니라고 생각했고 어련히 잘 선택했으려니 싶었어요. 그리고 쿨하게 딸을 보내줬던 이유 중 하나는 한국의 자매결연을 맺은 학교에 중국어 원어민 교사로 떠났기 때문이에요. 한국과 중국 두 학교에서 상호 교류를 위해 인사교류를 하더라고요. 마냥 놀러가는 것도 아니고 업무의 일환으로 가는 거니 큰 걱정을 하지 않았죠. 우리 딸은 언제나 열정적으로 살았고 호기심이 많아 대학 때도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했거든요. 교환학생도 다녀오고 다양한 공모전에 참여해서 상도 많이 받았죠. 그렇게 해서 쌓은 스펙도 많았고 졸업과 동시에 임용고시에 합격했어요. 그런 의욕 넘치는 성격에 한국과 중국의 원어민 교사 인사교류 공고를 보게 되었으니 본인이 지원을 해서 바로 한국으로 가게 된 거죠. 일 년에 한 번 정도씩 겨울 방학 때 중국에 들어오는데 애가 들어올 때마다 사실 피곤해요. 매년 겨울 방학이 되면 왜 장성한 자식은 따로 살아야 하는 건지 뼈저리게 깨달아요.
게다가 한국을 입에 달고 살아서 지겨워 죽겠거든요. 한국이었으면 오 분 안에 처리될 일이라는 둥, 한국 학생들 학업 성취도가 얼마나 우수한지 아냐는 둥, 심지어 단순한 길거리도 한국이 훨씬 깨끗하다나 뭐라나 집에만 오면 엄청 불평을 늘어놓더라고요. 나이 먹고 다 큰 딸의 불만을 듣는 게 썩 기분 좋은 일은 아니라서 집에 오는 게 그닥 반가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역시 자식들은 적당히 떨어져 사는 게 제일 좋아요. 저번에 한 번 일이 있었어요. 저희 집 티비가 망가지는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애가 한국에 다녀오더니 성격이 괴팍해진 것 같더라고요. 중국 정도면 아시아에서 일처리가 빠른 나라인데도 어쨌든 수리하는 사람들이 당장 달려올 수는 없는 거잖아요. 긴 전화 대기 끝에 열흘 안에 티비를 고치는 기사님이 방문하기로 예약을 했어요. 그런데 전화를 거는 순간부터 딸이 얼마나 짜증을 내던지 애가 너무 폭력적이더라고요. 이 정도로 전화 대기가 길면 예약 번호를 남기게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요. 게다가 막연히 열흘이라니 정확한 날짜를 안 알려주면 어떡하냐며 미친 듯이 화를 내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수리 기사님들도 기존 일정도 있고 확답을 못 주는 이유가 있을 텐데 어찌나 짜증을 내던지 말도 못 걸겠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역시 한국 얘기는 빼놓지 않았죠. 한국이었으면 짧으면 하루, 길어도 삼 일이면 충분하다면서요. 결국 일주일째 되는 날 수리기사님이 집으로 왔는데요. 티비를 뜯어보니 고장난 부품이 재고가 없다면서 수리 일정이 일주일 더 밀렸어요. 저는 얘가 제정신이 아니라고 생각한 게 이제 아예 수리기사님이 있는데도 대놓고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 기사님이 일부러 그랬겠나요? 부품 수입이 늦어지는 걸 어쩌겠어요. 저는 애가 너무 참을성도 없고 폭력적인 성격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중에는 빨리 한국으로 가길 바랬죠. 이것뿐만 아니라 카페에서도 사건이 있었어요. 저희는 무심히 그러려니 했는데요. 딸은 한국의 카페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서비스에 익숙해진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한국을 가봤어야 알죠. 어쨌든 계속해서 중국에서 살아온 저희는 중국 정도면 가장 효율적이고 빠른 선진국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딸은 여기서도 답답해했어요. 일 처리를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고요. 바리스타들은 모든 고객에게 공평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걸로 보였는데도 말이에요. 하지만 딸 아이는 라떼를 주문하고 창가에 앉아 세상 지겹다는 얼굴로 멍하니 있더라고요. 삼십 분이 지나고 한 시간이 가까워졌지만 커피는 여전히 보이지 않았거든요. 저희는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차분히 기다렸는데요.
딸은 주위를 둘러보다가 바리스타가 늘어나는 대기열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다른 손님과 아무렇지 않게 수다를 떨고 있다면서 저를 콕콕 찌르는 거 아니겠어요? 저희는 그러려니 하고 기다렸죠. 그런데 딸은 조바심이 밀려왔는지 몸을 베베 꼬더라고요. 지금 업무를 처리하는 상황도 아니고 여유 있고 느긋하게 즐겨도 되는데 왜 저렇게 조급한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얘는 한국이었으면 벌써 밥도 다 먹고 후식으로 커피에 디저트까지 먹고도 남았을 시간이라고 인상을 팍 쓰는 거예요. 그쯤 되니 저도 인내심이 바닥나서 소리쳤어요. 너 그만 좀 해. 듣는 우리가 신경쇠약 걸릴 지경인데 언제부터 네가 이렇게 효율성을 따졌다고 그러니? 딸은 억울해 보였지만 입을 다물긴 했어요. 딸은 이렇게 커피가 늦게 나오는데도 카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순응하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더라고요. 한참이 지난 후 직원은 따끈한 카푸치노를 가져왔어요. 깊은 커피의 향과 부드러운 우유의 풍미를 즐기려 주문한 카푸치노였는데 이미 딸과의 말다툼 때문에 기분을 망친 후였죠. 저는 차라리 얼른 얘가 한국으로 갔으면 했어요. 그러면 싸울 일도 없을 테니까요. 사실 얘도 굳이 중국으로 빨리 돌아올 마음은 전혀 없어 보였거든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겨울방학 때 딸이 고향에 오기만 했지 저희가 한국에 간 적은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에는 남편과 제가 한국으로 가기로 결정했어요. 처음 갔을 때는 매 끼니 때마다 얼마나 싸웠는지 몰라요. 식당에 갔더니 김치가 반찬으로 나왔길래 이게 중국 음식 파오차이를 따라한 김치구나 신기해했거든요. 그랬더니 얘가 손가락으로 조용히 하라고 입을 가리더니 인상을 팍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건 한국 전통 음식 김치라고 쏘아붙이더라고요. 저는 너무 황당했죠. 중국에서는 김치의 유래가 중국 전통 음식인 파오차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얘가 정신병에 걸린 건지 김치랑 파오차이가 전혀 다르다고 소리를 빽 지르는 거예요. 저는 선생이라는 애가 김치의 기원도 모르면 어떡하냐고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애가 핸드폰으로 구글앱을 켜더니 김치의 기원을 검색하더라고요. 저는 이날 구글이라는 플랫폼을 처음 봤어요. 중국에서는 정부가 인터넷 검열을 하기 때문에 중국 자체 검색 엔진 바이두만 접속하거든요. 다른 나라의 인터넷 사이트는 대부분 접속이 불가능해요. 딸이 검색해서 보여준 구글 검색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죠. 중국의 파오차이와 김치는 전혀 다른 음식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중국이 김치의 기원을 왜곡하고 있다면서 김치가 왜 한국의 전통이고 고유 음식인지 명명백백한 근거가 수십 페이지에 걸쳐서 이어지더라고요.
그때의 충격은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이었어요. 파오차이와 김치에 대해 들어본 적은 있지만 김치의 진짜 기원을 처음 접했을 때는 정말 충격적이었거든요. 충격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제가 구글 자료가 사실인지 어떻게 믿느냐고 되묻자 딸이 유튜브라는 앱을 켜는 게 아니겠어요? 창피하지만 유튜브도 한국에서 처음 접했어요. 중국은 유쿠라는 중국식 유튜브 사이트를 운영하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진짜 유튜브 사이트는 차단되어 이용할 수가 없어요. 실제로 유쿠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한국이 중국의 문화, 음식, 역사를 다 베꼈다고 말하곤 했거든요. 하지만 중국 사람들은 모두 유쿠에 올라온 영상을 진실로 생각해요. 저 역시 그랬고요. 딸은 유튜브에서 김치와 파오차이가 뭐가 다른지, 김치가 왜 한국 고유의 음식인지 검색을 하더니 중국어 자막을 켜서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김치는 한국 전통 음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중국이 역사를 왜곡하고 있다면서요. 그 사건 이후로도 한국 여행을 계속하면서 충격은 계속됐어요. 매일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거든요. 그동안 제가 가졌던 선입견에 도전하는 관점과 시각을 얻었달까요? 그런 깨달음 중 하나는 밤에 한국의 거리로 나갔을 때 중국에서의 삶과 극명하게 대비되는 경험을 하면서 일어났어요. 중국에서 밤은 조심해야 하는 시간이거든요. 중국은 인구가 워낙 많고 혼잡하다 보니 특히 밤에는 범죄의 대상이 되기 쉬워요. 게다가 거리에서 어떤 사고나 위협을 당해도 주변에서 도와주지 않죠. 개인주의가 강하기 때문에 스스로를 지켜야 하는 게 당연하거든요. 하지만 여기 대한민국 한복판에서의 밤은 전혀 달랐어요. 해가 진 후 서울의 거리를 걷다 보니 활기찬 에너지가 넘치는 분위기에 휩싸였어요. 거리를 걷고 이야기를 나누고 밤을 즐기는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로 거리는 생동감으로 가득 찼어요. 연인들은 손을 잡고 산책하고 친구들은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가족들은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야식을 즐기며 밤을 보냈죠. 도시는 간판과 가로등의 네온 불빛뿐 아니라 생동감과 안정감으로 가득 차 있었는데 어두운 밤에 게다가 중국도 아닌 해외에서 거리를 자유롭게 돌아다닌다는 건 신선한 경험이었어요. 중국에서는 밤이 되면 조금만 외곽으로 나가도 경계를 늦추지 않아야 하는데 한국에서는 공동체와 기쁨의 시간으로 저녁을 보내는 것이 신기하더라고요.
밤의 거리를 돌아다닐 수 있는 자유를 느끼며 밤 시간을 공포라고 생각했던 편견을 깨는 경험이었어요. 한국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한국의 문화를 더 많이 이해하고 감사하게 되었는데 밤거리에서 느껴지는 안정감은 한국을 사랑하는 많은 이유 중 하나일 뿐이었죠. 생각해보면 이건 중국과 한국이 단순히 밤의 모습이 다른 게 아니었어요. 신뢰를 중시하는 한국 사회의 특징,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믿는 소속감, 공동체의 일원으로 느끼는 책임감을 바탕으로 한 사회적 인식에서 명확한 차이점이 드러난 거죠. 단순하게 법의 형량이나 정책의 문제가 아니라 조화와 존중을 우선시하는 삶의 방식이자 문화적 정신에서 비롯된 게 분명했어요. 중국은 법의 형량이 무섭기로 정평이 나 있고 아직까지도 사형이 집행되는 무서운 나라거든요. 그래도 시민들의 질서나 준법 정신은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어요. 새삼 딸이 왜 중국으로 돌아오지 않는지가 이해가 되더라고요. 한국에서의 하루하루는 새로운 발견으로 가득했고 한국에서의 모든 경험은 한국과 한국 사람들에 대한 더 깊은 이해가 가능하도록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도심 말고 외곽으로도 나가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러자 딸 아이는 멀지 않은 근교에 대형 쇼핑몰이 있다며 한국의 겨울옷은 질이 좋으니 한 벌씩 장만하자고 제안했어요. 쇼핑몰로 출발하자마자 우리는 한국 고속도로와 휴게소를 보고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중국에서 익숙해져 있던 낡은 도로와는 정반대의 상황이 눈앞에 펼쳐졌거든요. 모든 도로와 터널이 완벽하게 정비되어 있는 거예요. 딸이 운전해주는 차가 고속도로 위에서 아주 매끈하게 미끄러지더라고요. 이내 현대적 인프라와 자연의 아름다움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풍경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한국의 급속한 발전에 대해 들어본 적은 있지만 직접 눈으로 보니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어요. 잘 포장된 도로와 터널은 한국 기반 시설의 높은 수준을 나타냈죠. 중국인인 우리에게는 신선한 경험이었어요. 한눈에 잘 닦인 도로와 터널을 보면서 안심하고 달릴 수가 있었으니까요. 제 상상 이상으로 완벽한 인프라였어요. 게다가 아울렛에 가는 길에 들른 휴게소도 엄청나더라고요. 저는 그저 주전부리를 팔고 화장실만 있는 휴게소를 상상했거든요. 하지만 우리를 맞이한 것은 전혀 다른 풍경이었죠. 휴게소는 고급 백화점을 연상케 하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저희를 놀라게 했어요.
휴게소는 에너지와 질서 의식이 넘치는 한국 사회의 축소판과도 같았죠. 한국 전통 요리부터 세계 각국의 요리까지 다양한 음식점이 즐비했는데 휴게소 곳곳에 위치한 푸드코트에서는 다양한 나라의 음식을 맛볼 수 있었어요. 마치 음식 축제에 온 것 같았고 갓 조리한 음식의 향기로 정신이 혼미해졌죠. 하지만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음식뿐만이 아니었어요. 휴게소에는 다양한 볼거리도 많았어요. 현지 공예품을 판매하는 작은 상점, 아이들을 위한 게임존, 지친 여행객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었죠. 단순히 운전 중 휴식을 취하는 장소가 아니라 여행객과 현지인 모두가 모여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그 자체로 하나의 목적지였어요. 저희는 딸 아이의 안내를 받으며 다양한 메뉴를 둘러보며 시간을 보냈어요. 저희는 커피를 시켰는데요. 대기번호가 사백구십삼 번이었어요. 하루에 사백 명 이상이 커피를 마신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정말 빠른 속도로 커피가 나왔어요. 중국에서 딸이 왜 속 터져 했는지가 이해가 될 정도로 모든 것이 빠르고 놀라운 나라였어요. 커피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전동벨은 실로 놀라운 아이템이라고 생각했는데요. 다른 사람과 음식이 헷갈릴 일이 없이 효율적으로 자기 음식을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이잖아요. 저는 한국 사람들이 너무 똑똑하다고 생각해서 놀랐어요. 심지어 그 많은 음식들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나오더라고요. 자리에 앉아 간식을 즐기며 주변의 분주한 모습을 바라보고 있자니 이 공간에 퍼져 있는 질서정연함과 신속함, 효율성에 감탄하게 되더라고요. 다양한 사람들이 각자 다른 이유로 이곳에 들렀지만 모든 사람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이 질서, 휴식, 청결, 효율의 정신을 지키고 있는 거였죠. 휴게소는 마치 한국 사회의 미니어처, 축소판 같았어요. 한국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 공존을 중시하는 나라였어요. 게다가 질서와 안전에 대한 경각심까지 모든 공간의 구조와 사용 방식에서 드러나더라고요. 아울렛에서 구입한 겨울 점퍼는 제 월동 교복처럼 매일 입는 옷이지만 저는 옷보다도 한국의 우수한 인프라와 사람들의 질서의식이 더 강하게 기억에 남아요. 한 나라를 진정으로 이해하려면 관광 명소를 넘어 현지인들이 소중히 여기는 일상의 경험을 들여다봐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아울렛에서도 직원의 친절한 서비스에서 큰 감동을 받았거든요. 매장을 둘러보면서 세심한 구성과 직원들의 친절함을 느낄 수 있었죠. 중국에서와는 전혀 다른 쇼핑 경험이었어요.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직원들의 태도와 할인 행사 때 마구잡이로 뛰어가지 않는 고객들의 반응은 그동안 중국에서 전쟁통같이 시끄럽고 정신없었던 쇼핑과는 대조적이더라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많은 옷이 있다니 놀라웠어요. 저희는 옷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다양한 옷들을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옷이 있더라고요. 중국 옷들이 그냥 안 예쁜 거였어요. 아울렛에서의 하루와 휴게소 방문의 예상치 못한 즐거움은 한국에서의 여행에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아요. 한국에서의 매일은 즐겁고 행복했고 우리 딸을 이해하게 되는 과정이었죠. 우리는 단순히 새로운 나라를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식을 경험하고 있었어요. 한국은 우리에게 옛것과 새것, 빠름과 느림, 개인과 공동체 사이의 균형, 즉 균형의 아름다움에 대해 가르쳐주고 있었어요. 한국에서의 또 다른 날 해가 지면서 우리는 지금까지의 여정을 되돌아보게 되었어요. 우리는 딸의 새 보금자리를 이해하기 위해 한국에 왔지만 그 과정에서 훨씬 더 많은 것을 발견했어요. 고국의 일상에 지쳐 무뎌졌던 경이로움과 호기심을 재발견하고 있었어요. 이번 한국 방문은 한국의 인프라뿐만 아니라 한국인의 시민의식에 대해서도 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한국인들이 공공시설에서 청결과 질서를 유지하는 모습에 감탄했고, 이는 자원을 소중히 여기는 한국 사회의 모습을 반영하는 것이었어요. 결론적으로 저는 딸의 초대로 온 한국에서 중국과 한국의 문화적 경험적 차이를 뼈저리게 느꼈어요. 저와 남편은 한국 사회의 안정과 편리함, 따뜻함에 감탄했고, 딸의 한국 생활에 대한 깊은 감사와 함께 향후 다시 방문하고 싶다는 바람을 가지게 되었죠. 저희는 웃으면서 딸에게 말했어요. 왜 그렇게 한국, 한국 맨날 외치는지 알겠다고요. 이런 빠른 나라에서 살면 어느 나라에 가도 재미가 없을 것 같다고 말했어요. 딸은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엄마, 나 그럼 결혼은 한국 남자랑 할게요. 그 순간 다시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누가 제 딸을 말리겠어요? 우리 딸은 요즘 한국 남자가 최고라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더라고요. 남편과 우스갯소리로 한국인 사위를 보게 될 수도 있으니 우리도 한국어 공부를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말하곤 해요. 딸을 통해서 경험하게 된 한국에서의 따스한 경험과 신선한 충격은 잊지 못할 경험으로 남아있네요. 우리 가족은 한국의 큰 팬이 되었답니다. 나중에 한국인 사위를 얻게 되면 꼭 다시 사연을 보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따뜻한 사연들도 있으니 꼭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